일단은
예, 일단은 신자가, 여러분들 신자를 잘 모르잖아요, 지금 신자.
생명을 기록한다?
예. <laughs> 이게 신자가 거듭 신자예요, 거듭 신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설명한다라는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다시가 중요해서, 예.
여기 거듭 써있네.
예?
거듭 써.
<laughs> 그러니까 왜 거듭 썼을까? 예, 바로, 예, 다음 이제 잘 연결이 되는데, 예, 바로 지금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이 아니고 그들의 자녀가 들어가요. 그들의 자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민수기 14장 22절부터 23절까지 말씀하셨는데, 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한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예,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나온 1세대들은 우리가 읽어봤듯이 이 광야에서 10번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에 약속된 땅에 들어가지 못했죠. 하지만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끌었던 모세조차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금 알려주셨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살펴볼 신명기입니다. 예, 오늘 본문 셋째 절에 보면은 40째 해 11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다라고 말하고 있고, 5절에서는 어떠한 주신 명령을 다 알렸는데 그게 뭐였어요? 5절에 보면은 밑에가 5절인데 율법이라고 했죠. 우리 친구들 율법이 뭔지를 알아요? 제가 예전에 잠깐 스치듯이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율법.
네? 뭐?
음.
우리가 아까 말하려 했는데 내가 말하려 했는데.
오, 맞아. 정답. 와. 뭐 먹을래? 야, 맞아요.
아니, 많이 죽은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네. 오, 잘 알았어요.
내가 말하려 했는데 생각이 딱 났는데.
<laughs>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은 복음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행해야 되는 일은 율법이라고 그때 얘기를 했었죠. 대표적으로 10계명이 대표적으로 율법 중에 하나죠. 제가 대충 계산해봤더니 우리가 한 9월 말부터 11월 초까지 제가 이 10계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할 것 같은데 자세한 얘기는 그때 하도록 하고 오늘은 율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예수님께서 이 율법에 대해서 한마디로 정의를 하셨는데 그걸 혹시 아는 친구도 있나요?
산발이요? 산발이요? 꼭 그렇게 세야 돼요?
네, 15글자. <laughs> 네, 율법이 10계명을 예수님께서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셨는데 아는 친구.
저거 읽으면 되잖아요.
아니, 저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셨다니까, 예수님이.
1, 2, 3, 4, 5, 6, 7, 8, 9, 10.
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율법의 핵심입니다.
아, 왜 어렵게 생각했지?
<laughs> 예. 근데 이게 율법의 핵심인데 우리는
16글자. 16글자.
예, 알았어요. 다시 한번, 예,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건데 이게 율법인데 우리가 이 율법을 지킬까요?
아니요. 안 지키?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니?
대부분 안 지키지 않아요, 그래도?
<laughs> 예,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요?
네.
이웃은 사랑하는데
이웃은 사랑
가족이 가장 가까운 이웃이야. <laughs> 사라야. 가장 가까운 이웃이 가족이야. <laughs> 네, 맞아요. 저도 이 율법을 못 지켜요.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저도 못 지킵니다. 네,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제 자신을 가장 사랑해요.
네?
예. 여기서 바로 율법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서 첫 번째 율법의 첫 번째 목적이 나옵니다. 역할이. 우리는 절대 율법을 지킬 수 온전히 온전히 지킬 수 없다. 예, 이게 바로 율법의 첫 번째 목적이에요. 대표적으로 10계명 가운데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죠. 근데 이 계명은 사람을 죽이지 말라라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도 말고 욕하지도 말라라는 뜻도 담겨져 있어요.
마음으로
저번에 지온이가 6계명에 대해서 자기는 6계명은 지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살인하지 말라.
6계명이 뭐죠?
지킬 수 있다고 한번 얘기를 했는데 미워하고
얘 도둑질해요. 제가 가져갔어요.
아니 그건 7계명이고 아무튼
선생님 이거 누가 뺏어갔죠?
지온이가 6계명 지키지 못해요. 사람들을 욕 안 해요?
욕해요. 네?
<laughs> 평원이가 지금 웃으시네. <laughs> 예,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지온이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6계명 못 지켜요.
6계명 어기로
근데 우리는 이렇게 절대 10계명을 다 온전히 못 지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가 절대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노란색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바울도 로마서 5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절대 율법을 우리 힘으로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 우리를 대신해서 율법을 지켜줘야 돼요. 그렇죠? 전 세계 역사 가운데 딱 한 사람만이 이 율법을 다 온전히 지켰죠. 누구죠? 맞아요. 예수님이죠. 예, 또한 두 번째로 율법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보여줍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6계명의 예를 들었으니까 이 계명으로 계속 설명을 좀 더 해보면 이 계명은 단순히 사람을 죽이지 말라라는 계명이 아니라 미워하지도 말고 욕하지도 말고 적극적으로 사랑하라라는 그런 계명이에요. 근데 요한일서 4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요한은 아예 그냥 딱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다라고 정의를 해버려요.
여러분 이 차이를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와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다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말의 의미도 들어가지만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다라고 딱 정의를 해버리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에 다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설교를 하고 있는 저 역시도 하나님께서, 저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해 주시죠. 우리는 이 6계명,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또한 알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그분 자체가 사랑이시다. 네, 이거를 우리는 6계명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율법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정리를 하면 율법의 두 가지 역할. 우리는 결코 스스로 율법을 완전히 온전히 다 지킬 수 없고 또한 율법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율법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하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10계명을 설교를 할 때 제가 그때 율법에 대해서도 계속 알려주도록 할게요. 네, 오늘 설교의 복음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율법을 사랑할까요? 여러분들 율법 사랑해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아, 그래도 지훈이 양시훈이 있네. 네. 사랑한다 말은 못하고 그냥 모른다고 하고. 네. 네. 우리 율법이 사랑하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싫어하죠. 율법 10계명 딱 들으면은 마음에 확 부담이 확 와닿고, 아, 지키기 싫은데, 그냥 내 맘대로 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무럭무럭 자라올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잘할까요?
선생님
네, 제가 그러니까. <laughs> 네, 저도 그래요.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지키기 싫지만 막 억지로 지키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 또 다른 사람들은 아, 나 율법 같은 건 관심 없어. 네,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생활하는, 행동하는 사람도 있죠. 이 세상 그 누구도 율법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딱 한 분, 율법을 사랑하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님.
네, 맞아요. 위대하신 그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만드시고 선포하신 하나님이세요. 근데 만드신 분께서 그 율법 아래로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율법을 우리를 대신해서 율법을 지켜주셨고 또한 율법을 사랑하셨어요. 그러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고 사랑하시죠. 사실 우리 친구들이 율법을 사랑하지 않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절대 완전하게 온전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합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이 율법에 대해서 어떤 신학자는 리트머스 종이라고 했어요.
아, 저거 알아요.
네, 우리 친구들 리트머스 종이 몇 학년 때 배워요?
5학년.
5학년 때요?
아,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아는데.
저 1학년 때 책으로 배웠어요.
책으로 배웠어요?
이게 뭐예요? 5학년 때 신명.
리트머스 종이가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뭐 차가운 물 나오면은 아니야, 차가운 물 나오면은.
맞아요. 산성인지 염기성인지 구별해 주는 거죠?
네. 파란색
네, 근데 율법이 왜 어떻게 리트머스 종이가 될까요? <laughs> 네, 우리가 율법을 대할 때 억지로 지키려고 하는지, 혹은 아예 관심이 없는지, 혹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지 보여주기 때문에 율법이 바로 리트머스 시험지라고 싱클레어 퍼거슨이라는 신학자가 얘기했어요.
율법으로 나쁜지 안 나쁜지 알 수 있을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전히 유일하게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율법을 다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공로를 우리 영혼 가운데 예수님께서 입혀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 죄의 옷을 벗기셨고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지키신 그 공로, 예수님의 의로움을 우리 영혼 가운데 예수님께서 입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려지고 구원을 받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율법을 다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억지로 율법을 지킬 필요는 없어요. 다만 억지로 지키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복음적으로 율법을 지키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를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지킬 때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이 경험하고 누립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요. 하나님께서 그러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주신 세 번째 이유가 나오죠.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율법을 주셨대요. 우리를 위해서. 바로 우리가 복음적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조금 조금씩 지켜나가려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느끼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될 때 율법을 조금씩 사랑하게 될까요? 이때쯤에 나오는 <laughs> 얘기가 있는데, 기아가. 네, 그리스도께로 오세요. 네, 그리스도께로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때 나올 타이밍이 됐는데 안 나왔어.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율법을 조금씩 조금씩 사랑하게 되고 지키려고 자발적으로 복음적으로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억지로 하지 말고 조금씩 자발적으로 율법을 사랑해서 지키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퀴즈는